우리 신앙생활은 어떻게 보면 마귀와의 싸움입니다. 영적인 전쟁이요. 신앙생활 자체가 우리가 영적으로 보면 늘 마귀와 싸우면서 사는 거예요. 마귀는 어떻게든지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하고 계속 틈만 보이면 언제든지 호시탐탐 노려가지고 우리를 공격해서 무너뜨려서 지옥으로 끌고 가는데 최대의 목적이 이 사탄 마귀의 전략이고 목적이에요. 우리는 그런 사탄의 계략을 미리 아니까 대비하고 준비하고 철저하게 그 사탄과의 싸움에서 이겨야만, 승리해야만 천국까지 무사히 가고, 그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사탄에게 시달리고 늘 그냥 공격받고 힘들어할 게 아니라 완전히 물리쳐버리면 적이 우리를 그냥 강하게 보면 아예 그냥 오들 안 해버려요. 공격할 마음이 없어. 힘이 강하면. 그런데 힘이 없게 보여봐요. 아, 저건 내 밥이다. 언제든지 우리를 공격할 때 맘만 먹으면 그냥 공격해가지고 빼앗아가고 탈취하고 재산, 생명까지 다 빼앗아가고 노예로 삼고 엄청난 고통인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 똑같습니다. 예? 정말 우리 서남교회 성도들은 신앙인들이 완전히 영적으로 무장해서 사탄 마귀의 모든 계략 다 물리쳐버리고 마귀의 시험 다 물리치고 승리해서 이 땅에서도 행복하게 기쁘고 즐겁게 그렇게 신앙생활하면서 복받고 천국까지 무사히 가는, 그리고 천국 가서도 상급받는 우리 서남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이 이 데살로니가전서에서 마지막에 권면하는 거예요. 영적으로 무장해라. 완전 무장을 해라. 우리가 이 일반적으로 군인은 무장을 해야 돼. 무장. 전투에 나가는 군인이 무장하지 않고 총칼도 없이 군복도 입지 않고 이러고 나갔다가 그건 100% 지는 거예요. 자기 목숨이 죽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나를 위해서도, 아니 나 때문에 내가 잘 마귀를 물리치고 승리하면 내 자식들 가정을 지키고 내 교회를 지키고 나라를 지키는 거예요. 여러분, 군인들이 왜 싸웁니까? 목적이 분명히 하죠. 목적이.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자, 군인은 세 가지를 완전히 무장해야 돼요. 네. 승리하려면 첫째는 정신력입니다. 사기가 중요해요. 처음부터 싸우기도 전에 벌써 지는 사람이 있어요. 기싸움에서. 마귀한테 그냥 벌벌 떨어가지고 겁먹고 부들부들 떨고 그냥 날 잡수시오 그러면 마귀는, 이 사람은 상대방이 약하게 보이면 동정심이 가는데 마귀는 정반대입니다. 약하게 보이는 사람을 더 공격해. 강하게 보이면 강한 자한테는 꼼짝 못해. 이게 사탄이요. 우리 사람도 가장 비겁하고 가장 못된 사람, 악한 자가 어떤 사람인지 알아요? 약자한테는 그냥 얼마나 그냥 핍박하고 그냥 짓밟고, 강한 자한테는 꼼짝 못해가지고 부들부들 막 가서 아부나 하고, 이런 사람이 제일로 비겁한 사람이요. 그 사탄을 닮아가고, 예? 오히려 약한 자는 도와주고 싶고, 예? 그런 자는 더 동정심이 가고 인정을 베풀고 뭔가 좀 내가 더 그냥 섬기고 이런 마음이 생기하고, 강한 자 앞에서는 예? 여러분 너무 그렇게 겁먹지 마세요. 예? 돈 있는 사람 너무 그런 걸 그냥 막 부러워가지고 거기에다 가서 아부할 것도 없어요. 예. 그래서 언제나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영적으로 다 무장하는데 제일 첫 번째가 뭐냐? 정신력이에요. 예. 이 정신력이라는 것이 다른 말로 표현하면 우리가 싸움의 대상이 누군가를 알고 왜 싸우는지를 목적을 확실히 아는 것. 이걸 가리켜 정신력이라고 해요. 여러분, 우리가 싸움의 대상이 누구예요? 악한 영, 사탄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누가 조금 나를 막 헐뜯고 미워하고 공격해 오면 그냥 그 사람이 적인 줄 알고 그 사람한테 막 감정을 품고 미운 마음이 막 발동해가지고 쫓아가서 막 싸우고 그래가지고 결국 지는 거예요. 마귀는 뒤에서 조종하고 있고 얼마나 참 답답합니까? 적이 누군지를 모르고 있어. 여러분, 꼭 우리 신앙인들은 어떤 어려움, 환난, 핍박, 막 역경, 시험이 와도 싸움의 대상, 진짜 우리의 적은 악한 영이라는 걸 꼭 기억하세요. 네. 에베소 6장에도 잘 나오잖아요. 우리의 싸움의 대상은 사탄 마귀라니까요. 이 마귀와의 전쟁에서 이겨야 돼요. 마귀가 항상 우리를 공격하는 거예요. 뒤에 숨어가지고. 마귀 아주 굉장히 전략이 좋아. 네. 그래서 목적이 분명해야 돼. 내가 왜 싸우는지, 내가 누구와 싸우는지, 적이 누군지. 아니, 아군과 적을 구분 못하면 그 사람은 이미 전쟁터에 가서 실컷 고생하고 총을 다 쐈는데 자기 아군 쏘아버리면 아무 의미도 없어.
그런 사람은 군인으로서 자격이 없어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적이 누군가를 정확하게 판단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 사탄 마귀와 싸우는 이 싸움의 대상이 누구고 싸움의 목적이 무엇인가를 알아야 돼요. 네. 왜 싸우는가? 가장 첫 번째가 우리가 왜 싸우냐? 알고 보면 오늘 본문에도 나오지만 구원받기 위해서 우리가 싸우는 거예요. 여러분, 전쟁에서 지면 내 목숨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쟁에서 이기는 목적, 싸우는 목적이 뭐예요? 내가 살라고. 나만 사냐? 내 처자식, 내 가족양, 내 나라의, 내 민족을 살리는 데 목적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싸움을 이 전쟁터에 나가서 자기 목숨 걸고 싸우는 목적이 확실한 거예요. 내 생명 살고 내 처자식 살리고 내 민족 나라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것이 확실하지 않으면 내가 왜 싸우는지도 모르고 가서 그러면 도망가 버려. 적이 들어오면 무서워가지고 그냥 도망가 버려. 총칼 놓고 도망가 버려. 그러면 끝나요. 우리 서남교회 성도들은 내가 마귀와의 전쟁에 싸우는 저 사탄 마귀를 지금 내가 공격하고 목숨 걸고 이렇게 피나는 훈련받고 노력하는 싸움의 대상은 마귀고, 왜 싸우냐 마귀와? 내가 살기 위해서, 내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영적인 생명 구원받기 위해서. 최종 목적은 구원받는 거예요. 예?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는 목적도 뭐예요? 여러 가지가 있지만 다른 건 다 목적이 아니에요. 최종 목적은 구원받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사실은 우리가 예수 믿고 이렇게 교회 나와서 이렇게 하는 것은 뭐 착하게 살아서 뭐 남을 막 도와주고 뭐 덕을 세우고 별짓 다 해도 최종 목적은 나 구원받고 다른 사람 구원시키는 데 목적입니다. 이게 예수 믿는 목적이요. 최종 목적은. 그러니까 우리가 언제나 예수 믿는 목적이 분명한 사람, 예? 교회 다니는 목적이 분명한 사람, 사탄 마귀와 전쟁에 싸우려고 전쟁터에 출발할 때, 예? 출전할 때 이렇게 목적이 확실한 사람, 적이 누군가를 정확하게 아는 사람, 내가 왜 싸우는지를 아는 사람, 이런 사람이 승리하는 거예요. 그게 정신력, 예? 정신무장이에요. 그래야 사기가 나잖아요. 자, 내가 왜 싸우는지도 모르는 사람은 정신이 흐려져가지고 내가 왜 싸우는지도 모르니까 싸울 마음이 없어. 내가 왜 총을 쏘냐고.
내가 왜 괜히 가서 고생을 해야 하냐고. 목적을 모르면 내가 왜 이렇게 피나는 노력을 하면서 고생하면서 훈련받고 총 쏘는 연습하고 막 체력 단련을 하면서 그 고생을 다 합니까? 전쟁터에서 언젠가 싸울 때, 적과 싸울 때 승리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 승리의 싸움의 목적은 내가 내 생명 살기 위해서. 내가 이렇게 잘 싸워서 승리함으로 내 나라, 민족, 내 가족이 죽음에서 건짐받으리 구원받기 위해서. 자, 그러면 두 번째는 뭐냐? 무기가 있어야 돼, 무기가. 여러분, 전쟁터에서 아무리 정신력이 강하다 해도 저기 막 쳐들어와요. 나를 막 공격해. 그러면 나도 공격을 해야 하는데, 자, 공격하려면 뭔가 무기가 있어야 하잖아요. 적이 공격할 때 방어하는 무기, 공격하는 무기, 딱 두 가지는 있어야 돼. 최소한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무장할 때 공격 무기, 방어 무기. 옛날에 다 막 총칼로 싸울 때 보세요. 네? 갑옷을 입잖아요. 그 중에 두 가지를 오늘 본문에 말씀한 거예요. 네. 마음에, 이 가슴에다는 호심경을 붙여라. 네. 방패, 철로 된 이 갑옷. 여러분, 하나님이 창조할 때 우리 몸을 아주 귀한, 소중한 생명의 가장 핵심적인 장기, 이 심장, 위장, 간장, 다 이 모든 것을 다 이 갈비뼈에다 다 숨겨놨어. 네, 그렇게 창조해놨어요. 이 심장을 다쳐버리면 죽는 거니까. 그래서 가슴에다는 이 호심경, 예, 철로 된 딱 이 갑옷처럼, 예, 방패막이로 딱 둘러싸놨어요. 거기에다가 또 이 호심경을 딱 붙여버리는 거예요. 예, 칼로 찔러도, 창으로 찔러도, 총알이 와도 안 죽을 수 있도록, 예, 뚫고 못 들어가도록 방패를 딱 막아놓은 거예요. 예, 이게 호심경을 붙여라. 이 말은 오늘 본문에 보니까 믿음과 사랑을 강조한 거예요. 자, 우리의 가슴에 신앙인들은 언제나 믿음이 우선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없으면 사탄은 제일로 만만하게 보는 사람이 누구냐? 믿음 없는 사람. 평상시는 막 기도하고 교회를 잘 나오는데, 아니 뭔 조금 어려움만 당하면 믿음이 없어.
하나님을 의지하지도 않아. 하나님께 기도하지도 않아. 그냥 자기 힘으로, 자기 지식 가지고 그냥 막 낙심이나 해. 이래버리면 사탄 마귀가 제일 공격하는, 한마디로 하면 밥이요, 밥. 그러니까 우리가 이 가슴 속에 담대한 믿음을 가져야 돼. 사탄이 아무리 막 쳐들어와도 걱정 없다. 저 다윗 보세요. 골리앗 앞에 가서도 조금도 두려움 없이, 예? 아니 그는 막 그 거인인데, 예? 그 막 창, 칼 딱 들고 있는데 그 어린 소년이 얼마나 다른 사울왕도 다 그냥 겁을 먹고 있는데 모든 장수들이 부들부들 떨고 있는데 그 어린 소년이 나가는 거 보세요. 예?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네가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저렇게 모독하니 내가 너에게 좀 본때를 보여주마. 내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는 간다. 너는 창과 칼을 가져오지만 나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가느라. 그러고 가잖아요. 그 뭐예요? 그 믿음이에요, 믿음. 어떤 믿음이냐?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 하나님을 믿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습니까? 우리가 눈에 안 보인다고 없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지금 이 예배 드릴 때도 하나님은 다 보고 계셔. 그분은 전능하신 분이고 사랑이신 분이고 내 편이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도와주시는 분이에요. 이것만 믿으면 여러분, 사탄 마귀가 좀 공격한다고 부들부들 떨고 그냥 근심 걱정에 빠져가지고 낙심해가지고 중내산에 그냥 포기해버리고, 이건 참 믿음 없는 사람이 하는 거고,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어떤 어려움이 와도 막 핍박이 와서 죽인다 해도, 예? 아니 저 다니엘이 막 사자굴 속에 집어넣는다 해도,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막 풀불 속에 막 보여주면서, 예? 너 집어넣겠다 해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담대한 믿음 가지고 나는 하나님을 믿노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다. 너희들이 나를 저기다 집어넣어서 죽이는 것 같아도 하나님이 날 살리려면 살리는 거다. 이런 믿음이 좀 있어야 하는데, 우리는 좀 조금만 어려움 당하면 금방 그냥 뭔 죽는 줄 알고 막 걱정, 근심에 빠져가지고 낙심해버리잖아요. 어떤 사람은 너무 어려움 당하면 막 기도도 안 나온대. 기도가 나와야지. 안 나온다는 건 믿음이 없는 거예요. 하늘이 무너져도 기도는 할 수 있어야 돼. 네? 하나님을 의지해야지. 그때 믿음이 나오는 거예요, 믿음이.
그래서 우리의 가슴 속에 언제나 담대한 믿음을 가져야 돼. 그게 호심경 붙이는 거예요. 사탄이 아무리 공격해도 담대한 믿음을 딱 갖고 있으면 웬만히 사탄이 알아요, 다. 영적으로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 예. 막 사탄이 총칼을 들고 쫓아오는데 아, 가슴에 딱 믿음의 방패를 붙여가지고 호심경 딱 붙여가지고 아무리 사탄이 와서 공격해도 안 되겠어. 들어갈 데가 없어. 칼로 막 쑤셔도 여기에 딱 철갑을 입어버렸어. 안 돼. 그러니까 그냥 오다가도 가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방패, 믿음으로 호심경을 붙여라. 네. 그 다음에 사랑. 여러분, 이 사랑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모든 일에 사랑이 들어가지 않고 한 것은 그건 옳은 게 아닙니다. 그거 다 자기 욕심, 어떻게 보면 이기심, 자기 명예, 진짜 그 속에 사랑으로 하지 않는 건 옳은 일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언제나 예수 믿는 사람은 믿음과 사랑이라는 게 가장 이 가슴 속에 방패막이로 언제나 철갑으로, 예, 가슴에다, 예, 마음판에 딱 그냥 믿음과 사랑을 딱 새겨놔야 돼. 그게 사탄 마귀가 아무리 공격해도 가서 꼬여도 이 사랑의 마음이 있으면 안 넘어갑니다. 예. 그 교만, 그 욕심이 사탄 마귀의 시험에 다 빠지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우리 서남교회 성도들은 이 가슴에 호심경이라는 게 딱 간단해요. 방패가 믿음과 사랑의 그 방패, 호심경을 붙이세요. 예. 그러면 마귀를 얼마든지 이길 수 있어. 그게 가장 큰 무기예요. 예. 그 다음에 공격 무기가 뭐예요? 에베소 6장에도 나오지만, 예? 오늘 본문에 나오고 누가복음에도 다 나와요. 예수님도 말씀하셨어. 예? 검을 사라. 예? 겉옷을 팔아서 검을 사라. 참, 제가 지난주도 말씀드렸잖아요. 이 겉옷이라는 게 얼마나 재산입니다. 재산. 예? 저 유대 나라 저런 사막에서는 그 당시에는 또 옷도 귀했지만 옷 한 벌 가지고 그냥 이불도 되고, 예? 그냥 옷도 되고 겉옷도 되고, 뭐 그때 당시에 무슨 속옷이 얼마나 있겠어요. 그냥 옷 한 벌이면 끝나. 예. 이런 아주 중요한 옷인데도 그걸 팔아서 검을 사라는 말은 간단해요. 시기적으로 아주 중요한 때는 여러분 돈을 투자해서라도, 예? 그 어떤 것을 투자해서라도 우리는 사탄하고 싸울 수 있는 무기를 갖춰야 돼요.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이게 말씀의 검. 예수님도 세 가지 시험을 다 말씀으로 이겼듯이 성령의 검. 여러분, 이 성령의 검은 양 날개가 있어가지고요. 하나님의 말씀의 검은 사탄이 오다가 이 검만 쳐다봐도 도망가 버려요. 얼마나 날카롭고 예리하고 그냥 무섭든지 사탄이 말씀 앞에는 그냥 꼼짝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도 자기의 지식이나 자기의 무슨 경험이나 이런 걸로 싸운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의 무기를 딱 내세우면 끝나버려요. 그래서 공격 무기 중에 가장 강한 무기는 말씀의 검, 성령의 검을 가져야 돼요. 성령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딱 무장해 보세요. 이것이 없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사탄의 시험에 빠지는 거예요. 이단에 다 넘어가는 사람은 뭐예요? 이 말씀을 제대로 모르니까. 그래서 언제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령의 검으로 공격 무기를 갖고 호심경 믿음과 사랑으로 방패를 딱 삼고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그 다음에 구원의 투구를 가져라. 구원의 투구를 쓰자. 참 이 머리에는 가장 중요한 것이 소망입니다. 소망. 이 소망이라는 말은, 자, 우리의 생각, 이 머릿속에는 잘 보세요. 예수 믿는 사람은 언제나 이 생각, 이 사고가 참 중요해요. 부정적인 생각, 이런 것들 때문에 언제나 마귀한테 지는 거예요. 이 생각, 긍정적인 생각, 소망이라는 게 뭐예요? 언제나 긍정적이에요. 하늘이 무너져도 소망이 있어. 아무리 사탄 마귀가 와서 막 시험을 주고 올무를 만들고 별짓 다 해도 내 다리 하나가 부러져도 걱정 없어. 소망을 가져. 왜? 하나님이 나와 함께 있다는 믿음이 있어요. 그 믿음 중에 구원의 확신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 버리지 않는다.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다. 오늘 세상 떠나도 나는 천국 간다. 이런 소망과 믿음이 있어야, 구원의 확신을 가져야 사탄 마귀가 공격을 못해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조금만 무슨 말하면 어쩌요? 이 구원의 확신이 흔들려버려요. 내가 구원 받았나? 그래서 이단에 다 넘어가잖아요. 우리 서남교회 성도들은 하늘이 무너져도 어떤 환난이 오고 어떤 시험이 와도 구원받은 확신을 가지세요. 그런 믿음을 가지세요. 네. 우리 한번 따라하십시다. 나는 구원받았다.
여러분 예수 믿습니까? 예수님이 나의 구주이심을 믿어요? 저 2000년 전에 그 예수님, 요즘 뭐 자기가 예수라고 한 사람 말고, 예, 2000년 전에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그 예수님, 3일 만에 살아나신 그 예수님, 자기는 죽어도 뭐 살아난다고 하는데 역사 이래 그렇게 자기 교주들이 막 나 죽으면 절대 시신 어디 땅에다 묻지 말래. 그래서 다락방에다 옮겨놓고 거의 1년을 2년을 어떤 사람은 3년까지 모셔놨어. 살아난다고 하니까. 아유, 그 썩어서 냄새만 나지. 생각해 보세요. 에? 살아난 사람 없어요. 저 2000년 전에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그 예수님만이 3일 만에 살아나셨어요. 그 예수님만이 내 죄를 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아들로, 메시아로, 구원자로 오신 분이요. 그 예수님을 여러분 내 죄를 위해서 나 때문에 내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살아나셔서 우리를 의롭다 하신 그 예수님을 여러분의 구주로 믿습니까? 그러면 구원받은 거예요. 그게 성경에 한두 번 나옵니까? 수십 번 나오는데. 예수 믿으면 죄사함 받고 구원받아요. 수없이 외쳤어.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 준 일도 없고 딱 한 분 구원자는 예수님밖에 없어요. 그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으면 나는 구원받은 거예요. 뭐 이러쿵 저러쿵 다른 거 다 별 이야기를 해도 거기에 흔들리지 마세요. 네. 여러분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습니까? 이제는 한번 따라하세요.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믿습니까? 이제 구원받았어요. 그 구원의 확신만은 제발 좀 흔들리지 마세요. 별의별 말을 해도 나는 다른 거 모르겠다. 예수 믿으면 죄사함 받고 구원받는다고 성경에 했으니 나는 하나님 말씀을 믿는다. 그리고 그냥 가세요. 그냥. 다른 거 몰라도 천국은 가니까. 예. 그래서 구원의 투구를 쓰세요. 예. 그래서 우리가 신앙인들은 철저하게 영적으로 무장하는데, 예. 두 가지요. 뭐 가슴에는 호심경 붙이고, 예. 머리에는 투구를 쓰는 거. 예. 투구는 구원의 확신, 소망. 예.
그리고 가슴에는 믿음과 사랑. 딱 이것만 가지면 무장한 거예요. 나머지는 이제 여러 가지 저 에베소 6장에는 막 여러 가지로 말씀하셨지만 크게 보면 오늘 본문에서는 간략하게 이렇게 설명을 한 거예요. 자, 믿음의 방패, 예. 가슴에다는 호심경 붙이고 머리에 투구를 쓰면 돼요. 나머지는 조금 머리에 다리 하나 칼 찔러도 안 죽어. 싸울 수 있어요. 예. 그래서 마귀를 물리쳐버리면 다 치료받고 나서버려. 너무 그렇게 걱정하지 마요. 그러나 머리에 총 맞거나, 예, 구원의 확신이 흔들려가지고 그냥 사탄 이단에 넘어가 버리고 그런 사람, 예? 가슴에 심장에 그냥 칼 맞아가지고 그냥 쓰러져 버린 사람, 이러면 안 된다. 예? 믿음의 방패, 예? 구원의 투구, 확실하게 소망을 갖고 꼭 무장해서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시고 사탄 마귀의 시험도 물리치시고 이 땅에서 행복하고 복된 신앙생활 되시고 천국까지 가는 우리 서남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